레이나 신캐가 나왔습니다. 요게 일단 14기 70% 확률로 내 랜드마크 앞뒤 4칸 같은 라인 상대를 끌어당기고, 그리고 향수 채찍을 무시해요. 배지를 끼고 인연을 끼고 끌어당기면 존나 좋고, 듀얼 능력치 55% 확률로 원석, 듀얼 능력치 원석이고, 한번 딱 마지막으로 카드 도감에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한번 오픈 가봅시다. 한 번만 보고 갈게요. 골드도 없으면 이번에 <laughs> 4인전 쉬세요, 뽀쪽님. 그래야 될까? 그 리그를 뛰어야 할까요? 자, 일단 어떻게 얻는지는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고, 좋잖아. 능력치도 주컨이 높고 황금 포춘이 높네. 인수비용 69 정도면 나쁘지 않죠? 껌비야 뭐 대충 그냥 뭐 커버 치면 되는 거고, 주사위로. 그렇죠. 하여튼 좋아 보여요. 골포 20%에 좋아 보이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 이거 보고 가루 600개로 택도 없어요. 예, 저도 그냥 너무 좋아 보여서, 아이, 너무 좋아 보여서 그냥 공지 뜨기 전에 아이고 야 좋아, 보상 존나 많이 들어오고 있어. 너무 기분이 좋아. 보고 나도 뽑고 싶어가지고 현질을 10만원 했죠. <laughs> 근데 택도 없어 보이네, 공지 보니까. 이날 70이랑 가깝죠. 개씹사기 개지. 그쵸? 제가 너무나도 좋아 보여서 10만원 기분 좋게 했는데 10만원으로 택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뽑아봅시다. 여기서 근데 잘 나와야 비잔상인 거죠. 잘 나와야 이벤트 잔상이죠. 이벤트 카드팩에서는 로디랑 그거밖에 안 나온다며. 저요? 몇 살이냐고요? 20, 아하하, 역시나 고큐 카드 두 개를 주는구만. 개 새끼들. 이거는 현질이나 레이나 큐는 안정성 있는 노가다. 교큐는 도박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안정성 있는 도박이라며. 나 안정성이 있는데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는 거야? 왜 안 나옵니까? 괜찮아요? 한번 열어봅시다. 그래도 10만원 현질한 거 안 까볼 수가 없지. 야! 하지 말라는 건가? 관두라는 건가? <laughs> 아, 잔상 하나만 나와주지. 자, 일단 그럼 고대인도 까봅시다. 고대인이 제가 좀 있거든요. 혹시 밀리나? 밀려봤자 우드네. 한 개 나올까 말까예요? 안정성 있는 도박이라네. 이거 큐브 현질해야 주는 겁니까? 현질을 하거나 아니면 프카팩 있죠? 프카팩 요것을 까면 하나 주네요. 레이나 큐브 한 개, 하나씩 주네요. 과금 152인가요? 아, 올려야 되는데 못 올렸어. 이게 1시간 정도 전에 했어야 돼요? 아, 그래요? 일단은 오케이. 고큐를 좀 돌려봅시다. 고큐 돌려봅시다. 고큐에서 일단 뜨긴 뜬대요. 50만원 먹을까 말까? 고큐에서 나오긴 해요. 해요.
고큐에서 나오긴 합니까? 고큐 카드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저기서 잔상도 나오긴 한데요. 래펴바두대님 어서오세요. 아, 나오긴 한데요? <laughs> 존나 안 뜨겠지요? 그래요. 한번 그래도 까봅시다, 여러분들. 지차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혹시 모르잖아. 어? 혹시 몰라. 45개 깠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 <laughs> 에이, 그냥 뭐 대충 그냥 골드나 좀 나와라 하고 깠는데, 와, 딸기 김치 세트, 빨갱이 세트 존나 극혐스. 한 번 더! 30개 정도 했는데 안 나왔어요? 그럼 별로 기대는 하지 맙시다. 좋아. 차라리 골드랑 다이아 주는 게 낫죠. 뽀족이 형 오늘 안 취했지? 나 오늘 하루 종일 학교 갔다가 집에만 있었어요. 학교 갔다 와서. 자, 고대인의 큐브가 더 있습니다. 고대인의 큐브 4. 고대인의 큐브 4. 왠지 고대인의 큐브가 아니고 고인의 큐브인 느낌이 나는데 가루 안 발라볼 수가 없죠. 오픈 갑시다, 여러분들. 추천. 현질 너무 하지 마세요. 모마의 주작에 걸려들면 안 돼요. 제 맘이요. 아, 이미 걸려들었어. 공지 뜨기 전에 아, 10만원 정도면 조금 각배아처럼 노려볼 수 있겠지 하고 뽑아봤다가 개 존망. 공지 보고 개 실망. 북합 30장 까면 뭐 주던데 그게 그 뭐야, 얘 이름 뭐였지? 레이나의, 아, 좀 빨갱이 좀 붙여주지 마. 이거 자꾸 붙여주네. 아, 나 아까 김치랑 오리고기랑 볶아 먹고 왔는데 말이야. 김치 그만 줘. 그렇지. 차라리 요게 좋아요. 이미 걸려들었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아까, 야, 이거 그래도 보상이, 아, 이 극혐스 이거 빨갱이가 좀 안 나왔으면은 더 기분이 좋았을 텐데 이제 고큐 하나 남았나요? 아, 요거는 여러분들 뭐 레이나 그딴 거 안 나오고 로디들만 나오는데, 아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저도 A네. 레이나 과금해서 먹을 가치 있나요? 특히나 BJ들한테는 있을 것 같아요. BJ들은 4인전을 많이 하잖아요? 4인전을 많이 하는데 4인전에서 4칸을 끌어당기고 또 향수까지 씹어먹으면은 아, 존나 좋지. 아, 근데 일단은 제가 10만원의 산물에서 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야, 가루도 존나게 부족하겠다 이거. 큰일 났다. 지금 가루가 제가 500, 한 600개 정도 있었는데, 어이구, 그렇지. 다이아 일단 100개 상타치 인정? 인정. 중상타치 인정? 인정. 요거 한번 싹싹 받아보고, 그러면 그래도 저가 다이아가 있으니까 신캐 저격 하나요? 이미 10만원 과금한 거 다 날려먹었어요. <laughs> 10만원 과금한 거 다 날려먹었어요. 아, 짜증나. 10만원 과금한 거 지금 다이아밖에 안 남았어. 10만원 과금해서 얻은 게 없어요. 잔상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돈에 가루 개 부족하다고요. 50만원 현질 정도 하면 되겠네. 이게 지금 가루를 수급하기에도 벅차고 다이아가, 야, 이거 내가 억만장자가 되지 않는 이상 방송하면서 요거 현질하면서 모두의 마블 이벤트 따라가긴 힘들 것 같아. 진짜 너무하네. 괜찮아요. 한번 그냥 까봅시다. 요거 까면은 잔상 준다고 했죠? 240가에서 레이나 큐브 까봐요. 아, 그럴 거예요. 한 일단 3개 정도 사봅시다. 아이, 꽉 찼구만. 이거 뭘 강화해야 되나? 지금 뭐 강화하면 주는 거 있어요? 강화하면 뭐 이벤트 카드 같은 거 줍니까? 이벤트 카드 같은 거 줘요? 강화 풀 강화하면은 이번에 각배야보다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잔상을 각배야는 랜덤이랑 합쳤잖아요. 얘는 씨빠 잔상이랑 잔상 합쳐야 돼. 쉐인? 쉐인은 안 할래. 그냥 사지 마요. 다음 이벤트 활동하라고? 일단은 뭐 강화할 게 있는지 보자. 반지를 꺼낼까? 어디다 넣어주지? C카드가 좀 있을 거예요. 그럼 반지를 꺼내는 게 낫겠죠? 아니면은 그래, A뿔을 강화해서 S를 좀 얻어볼까? 그래요. A뿔을 한번 강화. 아, 돈도 없어 근데. <laughs> 돈도 없고 알아 한번 강화 때려볼게요. A뿔 풀강해가지고 A뿔 풀강 이번 시간 괜찮고 각배보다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좀 탐이 나긴 해요. 4인전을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 야, 이거 차라리 C카드를 좀 넣고 <laughs> 돈 날리지 말고 일단은 C카드 좀 넣고 자리를 만들고 뽑아봅시다. 프카팩. 오케이. 해봤자 얼마 안, 어우야, C카드만 넣었는데 엑설런트 떴어. 극혐스인데? 웬일이야? 왜 얼라리요? 얼라리요? 그러면 프카팩 한번 뽑아봅시다. 프카팩 자리가 나왔죠? 프카팩 하면은 그거 준다며? 레이나 큐브 하나 준다며. 빨랑아삼? 아, 좀 기다려봐요. 어이, 아이, 그래. 근데 A가 잘 나오네. A가 이번에 그래도 좀 많이 준다고 칭찬 좀 해주려고 했는데, 아이씨, 골드만 있으면 쭉쭉 넣는데. 골드가 없어 좀 애매하네. 그럼 B로 S에다가 하나 뭐 넣을까? S 하나 뭐 키워봅시다. 반지 아니면 편자. 편자 파일럿 마리아노 풀강 갑시다. 오케이, 넣어봅시다. 100, 야, 116장 들어가. 자리 한번 만들어보자. 설아 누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Success. 공지? 봤어요. 공지 방송 키기 전에 한번 보고 왔는데 진짜 극혐일 것 같더라고. 다이아 저거 뭐야? 일단은 다이아는 있는 거 깡그리, 어이구, 손을 말해봐. 요것도 됐네. 요거 일단 올려봐야겠죠? 가루가 요거 바르는데 얼마 들어갔습니까? 80개야?
이 가루 어디서 수급하지? 큰일 났네. 일단 오픈해 봅시다. 가자! 레레레레 신분 상승. 그러네. 야하하하. 아, 저 현재 지금 레이나 이벤트 큐브를 3개 깠나요? 3개 깠는데 다 고대인 교대 큐브 카드 잔상을 줬어요. 즉시 오픈. 일단은 요거 오픈해가지고 고큐나 받아봅시다. 고큐나 일단 받고. 에이, 잔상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근데? 잔상이 좀 나와주면은 어떻게 냄새 좀 맡고 가려고 했는데 현재 잔상 하나도 못 뽑고 고대인의 큐브만 주구장창 수집을 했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요. 요거는 그니까 창렬이에요, 창렬. 고큐 뭐줌? 고큐를 5개 모으면 고큐 다시 줘요. 예, B카드 고큐를 5개 모으면 요거 하나 더 줍니다. 지금 근데 가루를 어디서 수급을 해? 미치겠다 이거. 일단은 얘를 즉시 오픈해 봐야겠네. 아이고. 고큐 카드 5개 모으면 고큐 주는 거 맞죠? 예. 잔상 5개 모으면 어이구 창렬이구만. 올려봐. 일단은 그래도 즉시 오픈을 하여서 가루를 살짝 모아봅시다. 살짝 모아보고 요거 여러분들 고큐를 올릴까요? 고큐를 올릴까요? 아니면 프카 까고 레이나 큐브 올려볼까요? 풀각 이벤트 A 풀각은 이벤트 카드 하급 그거 다 로디밖에 안 주더라고. 레이나? 고큐 해보고? 네, 고큐 하면은 그래, 고큐 해봐요. 그래, 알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레이나가 목표인데? <laughs> 고큐, 우큐. 네, 고큐 하면 저가 왜 그러냐면은 가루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렇죠. 왜냐하면은 가루를 수급할 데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요. 이제 앞으로 가루를 어디서 수급합니까? 큰일 났어요. 막연한 도박, 안정적인 다이아 창렬. 에헤. 아, 그래도 돈 벌었다. 어이구, 20만원 시원하게 벌어버렸네. 레이나에서 절대 안 줌? 레이나에서 잔상에다 뽑게. 아, 하하. 자, 일단은 요것도 안 까볼 수가 없죠. 까보고. 공지 보신 설명 요정구예요. 설명 요충이 아니고 어떻게 얻냐면, 그러니까 공지가 여기 카페 인게임 공지 떴네. 인게임 공지가 떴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같이 한번 봅시다. 빚 16개 언제 모음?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10만원 과금한 건데 10만원 과금해서 아무것도 못 얻은 걸 보신 겁니다. 요거 떴네요. 요게. 요거 떴네. 이 화질 좀 극혐이긴 한데 그래도 저장을 해봅시다.
캡처를 떠야 되나? 캡처 일단 뜨시면 뜨고 크게 보여드릴게요. 크게 한번 봅시다. 이게 공식이네요. 이게 공식. 뻔쩍이 마늘 어서오세요. 레이나 잔상을 옛날에는 웬만하면은 잔상이면은 다른 아무 카드나 합치면 됐잖아요. 근데 요것은 잔상과 잔상을 합쳐야 돼요. 그리고 또 A도 잔상과 잔상을 합쳐야 되고, 또 레이나의 잔상 A뿔과 A뿔을 합쳐야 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골드 존나 들어가고 B 레이나의 잔상 16개 필요한데 확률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고, SS 잔상을 <laughs> 씨발 이거 어떻게 해? 여러분들 그것도 아십니까? 이벤트 카드팩에서 요게 옛날에는 그러니까 잔상이 나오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로디밖에 안 나와요. 여기서 로디밖에 안 나옵니다. 로디 A, 로디 BA, A뿔 그렇게밖에 안 나와주고, 극혐수야, 극혐수야, 극혐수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욕설은 가끔씩 나오는데 창렬 이벤트 만났을 때 솔직히 여러분들 욕 나오지 않습니까? 이번엔 잔상을 2개 합쳐야 돼. 뭐 한번 봅시다. 아 이거 내가 아까 봤던 거죠. 다른 거 또 맨 위에 거 한번 보자. 맨 위에 게 아까 제가 보여줬던 그거 같죠? 비몽사몽에 그때요. 아껴놓고 6월 10일이 차라리 레이나를 한번 쓱 흘리고, 한번 보자. 그럼 아까 이거 봤던 거고, 이건 다 보셨죠 여러분들? 능력은 이번에도 버프가 있네요. 버프 주컨 3 올려주고 통행료 할인 3 올려주고 골프 RP 버프가 있고. 야 근데 이번에 좀 힘들어 보인다. 저가 그러니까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충 한번 등판하자면 정리충 여기서 등판합니다. 저가 일단 10만원 과금했어요. 10만원 과금해서 10만원은 과금을 하게 되면, 잠시만요. 10만원 과금을 하게 되면은 고큐 4개 주고요. 레이나 큐브를 2개 줘요. 여기서 로디 A가 나왔고, 이벤트 카드에서 로디 A가 나왔고, 요거 갔는데 다 고대인의 큐브 잔상 B 줬고, 고큐에선 다 뭐 이상한 거 딸기, 김치, 골드, 다이아 줬고, 그리고 저거 푸카팩을 한번 넣을까. 원래 고대인의 큐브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왔고. 도와줘요 스피드 이거. 아 이거 가루를 한번 그래도 수급을 할 수 있는지 선물 한번 털어봅시다. 고대인의 뭐 큐브 같은 게 있나? <laughs> 없네. 없네. 우드 큐브 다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얘네 가루 얼마씩 줘요? 하나당 얼마? 아 너무 안 주네. 자, 29 시발, 29 시발에다가 5 더하면 23, 23에다가 9가 떴다 하고, 아예 안 나오네. 가루가 없어. 큰일 났어. 애들 일단은 어차피 뭐 가루 뽑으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우드 큐브 즉시 오픈을 보고 계십니다. 우드 큐브 즉시 오픈을 보고 계십니다. 내 전설을 향한 우드 큐브 즉시 오픈 가자. 무과금은 꿈도 못 꾸겠다. 새로운 공지? 일단 어이고 설사팩 고맙다잉.
CQ 하나 나와라, 얍! 상위로 올라가자, 얍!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뽀쪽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오케이, 좋아. 여기서 실큐 나오면 12기득인데 이 새끼 어서와라. 실큐 나와라, 얍! 실큐 두 개 나와라, 얍! 아, 퍽! 그렇지. 하나 나와줬어. 하나 나와줬어. 하나 나와주면은 그래도 가루가 하나 수급은 되겠네요. 여기서 신비한 가루를 쓰려고 해서 큰일 날 뻔했네. 자, 가루는 일단은 80개를 맞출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이번 이벤트, 오, 야, 이번에 골큐야. 오, 바퀴벌레야? 죽지 않네. 이 큐브 죽지 않아. 그냥 맞추고 다시 즉시 오픈 갑시다. 즉시 오픈. <laughs> 1, 20만 해도 꿈만 꿔. 예, 저도 10만원이었는데 그냥 꿈만 꾸고 있네요. 냄새만 맡고 그냥 이번 이벤트는 정리할 것 같아요. 아이, 못 올라갔어. 다이아 큐브에서 못 올라갔어. 랩해도돼님 어서오세요. 이대로 다이아 큐브까지 못 올라갔죠. 랩해도돼님 어서오세요. 야, 진통 오셨어, 진통. 여러분들 진통 오셨습니다. 한마디 하시면 아실 거야. 야, 진짜 간만에 오셨네. 네, 이거 진짜 가루가 안 되면 못하겠다. 보정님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랩형님 어서오세요. 그러면 그래도 한번 사봅시다. <laughs> 이미 매우 힘들어 보이지만, 아이고 랩해도돼 형님 별풍선 3개 정말 대단해. 아이고가 오, 또 2개. 어? 설마 3일 후에 개 간지나는 찍? 아, 랩해도돼 형님 별풍선 101개. 미쳐 날뛰고 있는 게 정말 대단해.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어이, 제가 말입니다. 조공을 가야 되는데 사칭 아니에요. 진짜예요. 아, 조공을 해야 되는 건데. 아, 소리질러 해도 됩니까? 아, 나가셨어? 쏘고 나가셨어? 안 나가셨어. 안녕하세요. 진통 보이십니까? 진통 보이십니까? 네, 소리질러 안 돼. 안 돼. 혼나. 내 거 아니야. 내 거 안 돼. 진짜 맞아요. 예, 진짜 맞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폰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매니저도 못 드리고, 아, 하여튼, 가만, 램누님도 오셨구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간만에 오셨네. 그럼 오셨는데 <laughs> 한번 보세요. 한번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안 나와요. 지금 제가 레이나 큐브를 6개 정도 올렸는데 다 잔상밖에 안 나왔어요. 아, 극혐이야. 진짜. 너무해. 극혐이야, 극혐. 야, 랩형 이번에 가십니까? 그냥 나는 그냥 포기할래.
당마야, 랩대님이랑 알아? 그냥, 조금 친목, 친목? <laughs> 친목, 친목? 아, 이번에 가세요? 이번에 진짜 단단히 준비하고 가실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요거 그래도 안 돌려볼 수가 없죠. 돌려봅시다. 가로가 있으니까. 현재 이게 6번째 까는 건데, 잔상은 줄런지. 한번 잔상을 줄런지 까봅시다. 5,000개 써서 S잔상 하나 먹었어요. 딴 방에서. <laughs> 와, 극혐이다, 진짜. 야, 극혐이야, 극혐. 야! 드디어 하나 줬구만! 응, 이제 드디어 하나 들어왔구만. 제가 지금 레이나 큐브 6개 까서 비잔상이 하나 나왔습니다. 스프리 형님, 어서 오시구요. 랩대님을 여기서 보다니 방자 어그로 좀 뜰까? 방자 어그로 끌까? 랩해도 형님 가만히 오셨네. 레이나 잔상 1개! 일단 1개 뽑았습니다. 6개 가서 1개. 지금 그래도 저가 좀 운이 나빴다고 한 거 한 4개 정도에 하나 나와준다 하면은 4개 까면은 프카팩이 몇 개죠? 정석으로 가야 돼? 너무 극혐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몇 개 정도 4개 까면 1개 나온다 치면 몇 개 정도야? 5,000개 이상 쓴 사람 가능? 새벽에 안 돼. 새벽에 녹방 때 눌렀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랩형 오셔서 감사하고요. 자, 또, 저가 퀵뷰가 없어서 그렇지, 방송 끄고 현재 3개 먹었어요? 방송 끄면은 맨날 중계방에서 지켜봐요. 존나 사생팬처럼. <laughs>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아, 따이! 아이, 따이! 이렇게 사생팬처럼 지켜보고 있습니다. 고큐에서도 나온다는데, 고큐도 저가 한 5개 깠는데 안 나와요. 아, 좀 그래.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하시겠죠. 당연히 하시겠죠. 따이! 혼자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지고 오지네. 아, 이러고. 아, 그냥 보면서, 그냥 시청자의 그냥 자세로. <laughs> 그러고 그냥 중계방에서 조용히 지켜봐요. 가끔씩 별풍선 있으면 별풍선 쏘고. 이거, 그냥 만약에 잔상이 계속 나와주면 노가다죠. 골드 노가다 그런 거고. <laughs> 애매하게 하면 안 되는군요. 직장에 있으세요? 아니, 그냥 보면서, 그냥 방송 보면서 그냥, 에이, 여러분들도 솔직히 방송 보면서, 아! 막 이러면서 안 보잖아. 그냥 보면서, 예, 예, 하하, 야, 야. 아, 그렇지, 소리 질러야지. <laughs> 이렇게 보는 거죠. 무슨 직장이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그냥 흐뭇하게 지켜봐요. 방제 바꾸자고? 어그로 좀 끌어? 근데 어그로 어떻게 끌어? 그러면 한번, 래퍼 형님 저와 한번 시참 한번 달려볼까요, 여러분들? 래퍼 형님과 한번 심체 한번 신갱해 <laughs> 웃으면서 봐요. 걔 오진다 덜다. 고명 강퇴하세요. 아예 꼽지는 않아. 난 좋아. 방제 한번 어그로 끌어야지. 어그로 좀 끌겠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로 조금 이름 좀 빌릴게요. 예, 잠시 이름 좀 빌리겠습니다, 랩 형님. 자, 설명, 랩해도 돼, 갓 랩해도, 갓 랩해도 돼님 등판. 님, 뽀쪽이 방의 등판. 이렇게 해드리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조금 어그로 좀 끌겠습니다. 이름 좀 팔게요. 감사합니다. <laughs>